오, 예뻐.
아, 카메라 안 오네. 이제 안 치자. 이거 카메라 계속 보여줘야겠다.
오, 참. 여기.
자기야, 진짜 뭐야?
풍선 치워줘, 풍선 치워줘.
아이고. 카메라를 계속 보여줘야 될 것 같아. 가게는.
자, 치워, 치워. 아이고, 나윤아. 아이고, 앉자.
자.
자.
여기 보여줘야 해.
아유, 나윤 이쁘네.
아이고, 개심스럽게 쳐다보네.
아, 나윤 이쁘다.
우와.
나윤 이쁘다.
엄마 팔 조심해.
아니, 카메라를 굉장히 주시를 잘하네.
위에서 이렇게
그래.
카메라 다 맞춰놨어?
내가 잡아줄까?
아유, 아유, 고개 왜 이렇게 잘 들어 오늘?
넘어진다. 어?
맨날 고개 떨어지네. 오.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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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가 이렇게 잡아줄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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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이제, 아, 지금 애기만 나와야 되는데.
여보, 나와.
이따가 가족 사진 찍을 거예요.
아니야, 넘어질까 봐서.
아니, 아니, 안 넘어져.
머리 다 넘어지겠다.
어휴,
머리를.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넘어지잖아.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아, 됐어. 아유, 이쁘다.
이쁘다. 박수.
아유, 이쁘다.
아유, 박수. 아유, 아유.
최고. 나인이 최고. 와, 카메라 너무 주시 잘하네.
카메라.
잘했네.
그러니까.
진짜.
아이, 잘 쳐다봐서.
됐다.
야, 이게
어우.
만병의, 야, 이렇게 잘 쳐다봐?
그러니까.
나인아, 카메라. 김나윤.
나윤아.
오케이.
자, 이제 사진 찍자.
카메라.
나윤아.
카메라 보세요.
나인아.
나윤아.
머리가.
내가
움직이니까 그렇구나.
그리고 이게 있으니까 더 그런 것 같아. 이게 뒤에.
그거 빼, 그거 바뀌어요, 그럼, 이제.
이거 엄청 이상해졌을 텐데.
모자 없어도 되잖아.
됐어?
찍었어.
아, 됐다.
됐어?
나윤아.
나윤아.
나윤아, 이거
딸랑딸랑은 어디가 없나?
딸랑이.
나윤아.
내가 그 모자 바뀌었어. 내가 이래서 커서.
잘 쳐다보고 있어.
나윤아.
근데 이게 자꾸 뒤에 다니까
다니까 그래. 저걸로 조금 그냥 해줘야 되는데.
이거를 어떻게 할까? 그러면?
이거 보여주면 되는데, 이거. 이거. 아, 카메라.
나윤아.
아주 잘 보네.
꽃 보고 있다, 꽃 보고.
나윤이 꽃 보고 있어.
밑으로 할까?
꽃을 이렇게 노란 거를.
저기 뒤에 이게 다니까 자꾸 벗겨지네.
여기가 다니까.
나이 저기 돌아간다.
여기.
그래도 안 울고, 안 울고 잘 버티네.
이렇게,
안 돼, 안 돼.
응?
아이고, 우리 짜증나. 어머, 우리 짜증나. 어이구, 우리 짜증나.
아, 엄마 하는 거 좋은데 조심 좀 해.
이렇게 할까?
빨리 빨리 하세요.
보여, 안 보여?
보여요, 보여요, 보여요. 다 보여요, 보여요, 보여.
보여?
보여, 보여.
그냥 모자 빼고 할까?
그러니까 모자 아까 찍었으니까 모자 빼고.
찍었잖아.
모자 쓰고 전체적으로 한 번만 찍을게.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요걸로 찍어, 요걸로.
됐다, 됐다, 됐다.
나윤아,
나윤아, 어디 봐. 치워.
나윤아.
나윤아.
난 여기 보세요.
아, 여기.
난 여기 보세요. 아니, 아빠 거기. 아, 이거 빼면 어떡해. 이거 빼면 어떡해. 이게 메인인데.
졸려, 졸려, 졸려.
졸려.
난 여기 보세요.
나윤아.
난 이거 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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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윤아.
오, 여기 있다.
됐다, 됐다.
됐어.
힘들어.
수고했어.
아, 이제.
나윤아, 본다, 본다, 본다.
아, 힘들어.
너 가족 사진 뒤에 가서 쓴다고?
네.
빨리, 빨리 엄마 아빠 빨리
어머니, 아버님, 네.
이렇게 하자.
어?
이렇게.
그래.
아니, 뒤를 접을까? 뒤를 접을까?
아니, 모자 없어도 돼. 모자가 꼭 뭐 있어야 돼.
얘를 뒤집을까?
아니, 모자 치워버려, 그냥.
이렇게. 상관없어. 이렇게. 이렇게. 어디 한, 그 앞에서 봐봐.
됐어요.
고개 들어봐.
이렇게. 나윤아.
어?
별로.
됐다.
괜찮네. 아, 괜찮아. 이렇게 나와도.
괜찮아요?
네.
아, 접는 게.
네, 괜찮아. 예쁘네.
나윤아.
하나, 둘.
여기 봐야지.
아, 꼭 봐.
나윤아.
자, 이제 제가 유도할게.
이쪽으로, 이쪽으로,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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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이제 멀어지니까 안 보네.
나윤아.
시야가 얼마 안 됐어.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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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본다.
<laughs>
아, 힘들어.
어렵지.
찍어야 되니까.
난 여기 봐봐.
나윤아.
여기 치우자. 딴 데로.
아니, 아니, 아빠, 아니, 아빠, 나도. 그거 지금 어떤 꽃인데, 그게.
나윤아, 여기서 이렇게 해야지.
그래, 이것도 뭐, 100일에 그냥 이런 거지.
안 하네.
나윤아, 김나윤.
자, 내가 돌려볼게.
아, 옆으로 아니, 똑바로 안 봐도 되잖아.
자, 이렇게. 이렇게 갈게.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나윤아.
나윤아.
아, 이만큼만 멀어지면 돌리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됐다.
아, 옆에 봐도 돼.
그쪽만 쳐다보는 거야.
엄마.
먼저 들어.
그냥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일단 엄마 아빠 빨리 들어와서 빨리 먼저 한 잔.
난 이게 뭐야?
나윤아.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이쪽 쳐다보네. 자, 자, 자.
네.
어떻게 하고 찍을까?
여기
나윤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나윤아.
보세요.
저기 할아버지 봐요. 여기, 여기.
할머니가 너무 예쁘다.
나윤아.
아, 이쁘다.
나윤아. 저쪽 쳐다봐야지.
괜찮아.
뒤에서.
아, 옆에 봐도 돼. 꼭 뭐 앞에 봐야 돼. 애긴데. 당신이 앞에 봐야 돼.
응.
응.
됐어?
네.
엄마 아빠.
아이고, 참네.
이거 시계를 갖다가.
이거
랄랄라.
아빠 뒤로, 여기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거를 여기서 해야 돼, 아빠. 여기서.
엄마 거기서 하면 카메라가 다 보여. 거기로 하면 안 돼.
여기.
나윤아.
여기.
저기 보세요.
자, 여기 보세요.
나윤아, 여기 봐.
나윤아.
나윤아 여기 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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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유 이쁘다.
저. 이거 쳐다본다 이제.
나윤아 여기 봐.
나윤아. 여기 여기 봐 여기.
어려워 죽겠다.
아, 순간적으로 여기는 볼 게 없어.
나윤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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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볼 게 없어 여기는.
나윤아.
잘했어.
이거 봐 봐.
자, 됐다 됐다 됐다. 오, 됐어.
지금이다, 지금이다.
됐어 됐어 됐어.
아니 어머니 아버님 나연이 이렇게 팔 이렇게 이렇게. 네.
그렇게.
어, 그런 거 좋아요.
됐어.
오, 잘하네. 오, 잘하네.
됐어, 됐어.
오, 잘해. 오.
웃었어 이제.
아니 어떻게 하고 있길래 우와.
웃었어 웃었어.
야, 엄마 아빠 찍어야지 빨리.
빨리 와.
야, 빨리 다 찍어, 솔.
엄마 아빠 빨리 찍으라.
찍을게.
여기 기분 좋은데 빨리 찍어.
빨리 가.
빨리 찍어 엄마 아빠 찍어.
빨리 와, 빨리 와.
한 명인데 삼촌 한번 해볼려?
응.
빨리 가봐.
내가 찍을게.
어, 안 나오지? 나윤아 오.
아,
아이고, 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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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
야, 졸리게 졸리.
고개 고개.
조금만 참자 이제.
모자 모자 똑바로.
응.
오케이 오케이.
어, 됐다.
나윤아 앞에 봐봐. 자, 여기 봐.
나윤아.
자, 하나, 둘.
나윤아 봐봐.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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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어, 됐어.
핸드폰,
제일 나 제일 나. 야.
아니, 핸드폰으로 좀 찍어줘. 핸드폰.
핸드폰.
핸드폰 있어.
야, 엄마 아빠 알아본다. 이거.
알아본다 보다. 제일.
좀 누르고.
오, 오, 여기 봐, 여기 봐.
어.
나윤아, 요거 보지 말고 여기 봐야지, 여기, 여기.
하나, 둘, 셋.
오.
여기, 여기, 여기. 나윤아 여기 봐. 여기 봐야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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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윤아.
할머니 보냐고.
이거
왜 손
나윤아. 어, 됐어, 찍었어.
찍었어?
오케이, 오케이.
아까 제일
형 안 찍어?
빨리 하세요, 김한샘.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빨리 찍어, 빨리.
여기서 해야겠다, 여기서 이렇게.
아주 잘 봐요.
응.
아주 잘 봐요.
아유.
어.
고개, 오케이. 여기서 해야겠다. 나윤아.
나윤아, 이거 봐봐.
나윤아.
네.
오. 오, 나윤아.
오.
오케이.
야,
잘하네.
오.
어우.
나윤아.
많이
아,
아, 잘하네.
오, 지금
오, 잘한다.
어.
오.
오, 잘한다.
엄마 아빠
오, 오, 잘하네.
엄마 아빠 다시 가자.
야.
핸드폰 찍어야 되는데, 진짜. 여기, 여기, 여기. 핸드폰을 찍어주세요. 나윤아, 여기 봐.
모델아 힘드네.
오, 나윤아.
어, 대단해. 오.
나윤아.
어깨로 올리고.
왜 저러지?
어, 됐어. 어깨 잡고 있어.
오. 한번 다시 사진 찍어봐, 빨리. 핸드폰으로.
어, 찍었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아니, 얘는
어, 되게 잘 나왔어.
오, 오, 지금 좋아, 좋아, 좋아.
어, 갈수록 좋아지네.
다시 한번. 아유, 네.
어.
자, 한 번 더. 나윤아. 오케이.
웃어, 이제?
아, 여보, 당신 너무 나갔어. 나봐.
됐어.
우리 어.
나윤아. 오케이. 오. 나윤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어깨 벌리고.
나윤아.
나윤아.
오케이, 오케이.
김나윤.
그래.
애기 여기 있네.
나윤아.
놀래.
오, 나 이거 보고 있어?
그럼 이쪽
뽀뽀하네, 난. 보고 싶은데.
이쪽으로 보니까
보고 싶은데.
됐어, 이제.
볼 것 없네, 여기.
그만 찍읍시다 이제.
아, 그래요?
오케이.
어.
아, 참, 이거 막 사람 나와도 된다.
어우, 다 찍었어.
네네네.
지워지니까. 오케이, 오케이.
뭐가 지워져?
이게 다 지울 수 있어.
옆에 자르면 돼.
아, 편집하면 된다고?
네.
그렇지.
그럼 다 지우면 돼.
오케이.
무슨 그림을 지워?
아니, 나윤아, 여기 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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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옆에.
나윤아.
아, 훨씬 나아.
뭘 잡으려고 한다.
나윤아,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나윤아. 아니, 그게 보이는가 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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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거 하지 마.
너무 멀리.
어? 헷갈려. 지금 정신없어. 뭘 지금 잡으려고 그래.
응, 응, 응.
네.
잡으려고 그래. 어디?
이렇게 눈 따라가 하는 방법밖에 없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윤아. 호루기.
나윤 여기 봐봐.
아이고.
나윤아.
그렇죠.
오, 오, 오.
자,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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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오, 오, 됐다.
됐지?
나와, 당신 나와야지.
아빠가
빨리 나와야지.
짜짜짜짜짜짜짜.
비켜야 돼요, 이제 비켜야 돼요.
여보, 빨리 나와야지.
아, 그래.
얼른 나와야지.
어, 됐다.
오.
짜짜짜. 여기.
나윤아.
가운데가 볼 게 없나 봐요. 성형 색깔이 뭐가 있어야 되는데.